Take it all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39회차 결과 1등이 10명이 나오셨고 저희 GOAL때리는TV 채널에서도 1등 적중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감사하다고 글을 남겨주셨던데 그 밖에도 2등, 3등, 4등 다양하게 적중하신 분들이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셔서 저 역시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한 회차였습니다. 자, 그리고 축구토토 승무패 40회차의 경우는 화요일 저녁 7시 35분 전까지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국내 배당은 월요일에 14경기 모두 오픈이 되기 때문에 월요일 밤에 최종픽 영상을 공유를 드려야 되는데 월요일에 제가 건강검진 때문에 아무래도 수면 내시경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 영상을 올려드리기에는 상태가 좀 삐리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지난 39회차 초안픽 영상처럼 현재 생각하고 있는 예상을 오늘 영상에서 쭉 말씀을 드려볼 텐데 5번 경기부터 10번 경기까지는 경기 영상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서 패스를 좀 하도록 하겠고 1번부터 4번 경기, 11번부터 14번 경기까지만 오늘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경기 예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월요일에 국내 배당을 확인한 이후에 이변 예상 경기들을 추가를 하고 최종 픽을 확정 지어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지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튜브 커뮤니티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꼭 계신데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 상단에 홈, 동영상, 쇼츠, 라이브, 재생 목록, 게시물, 멤버십, 스토어라고 클릭할 수 있는 탭이 있는데 여기서 게시물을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멤버십분들 전용이라고 말씀드린 게시물에 대해서는 일반 구독자분들은 안 보이는데 꼭 안 보인다고 뭐라고 하는 일반 구독자분들이 계시던데 멤버십 가입을 하셔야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GOAL때리는TV 멤버십 가입은 한 달에 4,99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가입하셔서 편하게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축구토토 승무패 40회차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현재 예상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일본 대 인도네시아. 자, 모리야스 감독의 일본의 경우는 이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 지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주전 자원들의 로테이션을 많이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두 경기에서 사우디의 무승부, 호주에는 패배를 했지만 아무래도 인도네시아를 상대로는 홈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는 신태용 감독의 뒤를 이어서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부임을 했고 많은 귀화 선수들을 활용하면서 경기에 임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술의 완성도가 있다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경기력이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일본 같은 경우는 빠른 템포의 빌드업을 보여주고 패스, 패스, 패스 이 쪽에 들어가는 걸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상대팀이 압박이 들어올 때 탈압박을 굉장히 잘하는 팀 중에 하나인데, 인도네시아가 현재 보여주고 있는 공격적인 압박으로는 체력만 갈릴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의 경우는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플레이오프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이나 인도네시아나 사실상 동기부여가 큰 경기다라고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일본이 홈에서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일본이 교체를 많이 하면서 선수들의 팀워크적인 문제도 있고 골 결정력에 문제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에 대한 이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국내 배당이 나오면 이변으로 무승부를 함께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는 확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본의 단통 승리로 생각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2번 경기 대한민국 대 쿠웨이트죠. 자, 이 경기는 대한민국이 승리를 해야만 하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팅맨님, 대한민국이 이라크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본선 진출을 확정을 지었는데 왜 이겨야 되는 경기죠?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홈에서 쿠웨이트 상대로 무승부라도 하면 이건 개쌍욕과 함께 개쪽팔리기 때문에 이겨야만 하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쿠웨이트의 경우는 월드컵 예선에서 1승도 없는 팀이고 같은 그룹에서 최소 득점과 최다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런 팀을 상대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무승부라도 하는 날에는 폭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 지금 손흥민 선수가 부상이 아직 남아있어서 경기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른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고, 중원에서 황인범 선수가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해주면서 이강인 선수의 킥 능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충분히 쿠웨이트 정도는 싹싹 발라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보기 좋았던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이라크와의 경기에서 K리그에서 날아다니고 있는 전진우 선수가 교체 투입이 됐고 오현규 선수도 교체 투입이 됐었는데, 이 두 선수가 골을 만들어내고 골 세레머니를 하는데, 야, 정말 낭만이 있더라고요. 바로 수원 삼성에서 둘이서 한솥밥을 먹으면서 골을 합작을 했을 때 오현규 선수가 전진우 선수의 축구화를 닦아주는 골 세레머니를 수원 삼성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 3년이 지난 현재 각자의 소속팀에서 활약을 하면서 국가대표에 같이 발탁이 돼서 골을 만들어냈고, 3년 전 수원 삼성에서 보여줬던 골 세레머니를 똑같이 보여주면서 수원 삼성에서 함께 성장을 했고 이제는 국가대표에서 함께 뛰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듯한 세레머니가 너무 보기 좋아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대한민국의 승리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3번 경기 중국 대 바레인. 야, 며칠 전에 인도네시아와 중국의 경기를 라이브로 시청을 했습니다. 라이브로 시청을 했는데 정말 중국은 신기한 나라다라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 수많은 인구 중에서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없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 국가대표 선수들이 맞는지 의심이 들고 반칙은 거의 소림 축구를 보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참 신기했습니다. 정말 중국이 유일하게 성장하지 않는 게 축구 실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더럽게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에서 탈락을 했는데, 원정팀 바레인의 경우도 남은 경기와 상관없이 월드컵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양팀 모두 동기부여 없는 경기라서 승무패 어떤 경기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다만 중국의 홈 경기라는 점에서 홈팬들의 짜요짜요 응원 때문인지 중국이 정배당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의 축구 실력은 정배당이 아니다라는 점에서 이 경기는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를 쓸 수밖에 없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경기 우즈베키스탄 대 카타르. 자, 우즈베키스탄의 경우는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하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 지었지만 상대적으로 공격에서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모습이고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에서도 유효 슈팅이 한 개도 없었죠. 아무래도 무승부만 기록을 하면 본선 진출이 확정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었을 텐데 어쨌든 같은 그룹에서 최소 실점을 기록하면서 수비만큼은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 카타르의 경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로페테기 감독을 선임을 했고 4-3-3을 기본 구조로 공수 밸런스를 조정했다라고 보여지고 이란전을 승리를 하면서 경기력은 상승세를 탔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란의 경우가 한 명이 전반전에 퇴장을 당했었기 때문에 수적인 우세는 있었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저는 우즈베키스탄은 기본적으로 본선 진출을 확정 지었다라는 점, 카타르의 경우도 남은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두 팀 모두 동기부여는 떨어진다라고 보여지지만 카타르의 경우는 승점 3점을 획득해서 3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면 홈에서 플레이오프를 개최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승점 3점 노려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미 지난 맞대결에서 카타르가 3대2로 승리를 기록했었는데 현재 카타르 승리 투표율이 18%밖에 안 되는 건 너무 우즈베키스탄 쪽으로 투표율이 몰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 우즈베키스탄의 무패 투픽으로 이변을 한번 노려보는 경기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경기 볼리비아 대 칠레. 자, 홈팀 볼리비아의 경우는 홈에서 나가서 원정을 가면 무조건 쳐맞는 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역시나 베네수엘라 원정 경기에서 2대0으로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의 경우는 볼리비아의 홈 경기다. 볼리비아의 홈 경기가 왜 중요하냐? 바로 볼리비아의 홈 경기장의 경우 라파스 해발 3640m였다가 거기서도 이제는 최근에는 좀 가끔 무승부하고 패배하고 이러니까 안 되겠다. 더 고지대로 가자.
라고 해서 24년도부터는 해발 고도 4150m의 엘알토에서 홈경기를 치르죠. 그렇기 때문에 원정팀들의 무덤이라고 불리는데 원정팀 칠레의 경우는 현재 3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고 득점도 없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볼리비아의 고지대 경기장에서 호흡곤란으로 픽픽 쓰러질 칠레 선수들이 예상이 돼서 볼리비아의 승무 투픽에서 고민을 해야 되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12번 경기 우루과이 대 베네수엘라. 자, 홈팀 우루과이의 경우는 지난 파라과이와의 경기 분석 내용을 말씀을 드릴 때도 언급을 드렸지만 비엘사 감독하의 공격적인 전술과 높은 압박을 강조하는 팀인데 전술적인 문제와는 별개로 코파 아메리카 이후에는 승리가 단 한 번으로 골 결정력이 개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비엘사 감독의 코칭 스타일이 대표팀 분열을 일으켜서 선수들이 대표팀에서 열심히 뛰는 걸 하고 싶지 않아 한다고 수아레즈 선수가 비엘사 감독을 비난하기도 했었기 때문에 파라과이의 승리를 예상했었고 파라과이가 2대0으로 승리를 했죠. 결과적으로 우루과이는 내부적으로 잡음도 있는 상태에 3경기 연속으로 득점도 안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 맞대결에서 베네수엘라가 우루과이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었지만 슈팅이 베네수엘라가 3배 가까이 많았고 유효 슈팅은 4배나 높았는데 현재 우루과이의 승리 투표율 70%라는 건 딱 부러지기 좋은 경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승부 이상의 이변 가능성 굉장히 큰 경기로 국내 배당 확인 후에 이 경기는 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경기 아르헨티나 대 콜롬비아. 자, 이 경기는 사실상 아르헨티나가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본선 진출이 확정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주전 선수들을 데리고 경기 운영을 하지는 않겠죠. 로테이션을 많이 돌리면서 체력적으로도 좀 안배를 하고 그렇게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르헨티나의 승리 투표율이 80%가 넘는다라는 건 신이라 불리는 사나이 메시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메시도 뭐 나이가 나이인 만큼 교체로 잠깐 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칠레와의 경기에서도 딱 1득점만 하면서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경기도 아르헨티나 승리의 투표율이 너무 몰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콜롬비아의 경우가 지난 페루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콜롬비아의 에이스 공격 자원인 루이스 디아즈 선수가 징계로 출전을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만땅인 루이스 디아즈 선수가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라는 건 충분히 콜롬비아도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들고 지난 맞대결에서도 콜롬비아가 홈에서 2대1로 승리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이 경기 역시 아르헨티나의 이변 가능성 충분히 높은 경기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국내 배당을 좀 확인한 후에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번 경기 브라질 대 파라과이. 자, 홈팀 브라질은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이 부임을 해서 브라질 대표팀을 맡았다는 게 최근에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난 에콰도르와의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을 하면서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번 홈 경기야말로 안첼로티 감독의 능력을 보여줄 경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난 경기에서 출전하지 못했던 하피냐 선수가 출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브라질의 공격에 강력한 옵션이 하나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원정팀 파라과이는 구스타보 알파로 감독 선임 이후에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선호하면서 중원에서 조직적인 플레이를 하도록 팀을 재정비를 했고 감독 선임 이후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난 우루과이를 상대로도 2대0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갔죠. 그리고 브라질과의 지난 맞대결에서도 홈에서 1대0 승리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파라과이도 해볼 만한 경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원정에서는 현재 4경기 연속 무승부만 기록 중일 만큼 원정에서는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파라과이이기 때문에 브라질의 홈발, 하피냐 선수의 공격 옵션, 안첼로티 감독의 홈 데뷔전이라는 점에서 브라질의 승무 two pick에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40회차 몇몇 경기들에 대해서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예상을 해봤습니다. 내용 잘 참고해 주시고 저는 월요일에 국내 배당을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구매를 한 다음에 최종 픽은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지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때리는 TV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Take it all!